밤 11시 58분 아파트 단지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늦은 산책 나온 노부부의 발소리가 들리는 시간. 라디오 DJ 정혜원입니다. 여기는 FM 98.7 황혼라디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속 이야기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원입니다. 요즘은 손가락 한 번만 움직이면 사람과의 인연을 끊을 수도 있는 시대죠. 차단 버튼 하나로 더 이상 연락이 닿지 않는 사이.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건 끊는 건 한순간인데 그 후에 남는 마음은 참 오래 간다는 겁니다. 오늘은요, 카카오톡에서 딸에게 차단당한 엄마가 첫 손주 돌잔치 날 뜻밖의 초대장을 받고 나서야 용기를 내보게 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사연의 제목은 딸이 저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첫 손주 돌잔치 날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청취자 사연 정혜원 DJ님께. 그리고 이 밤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읽히지 않는 메시지를 한 번쯤 바라본 적 있는 모든 부모님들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9, 경기도 안산에 사는 한 딸의 엄마이자 이제는 손주가 생긴 할머니입니다. 제 이야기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딸이 저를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첫 손주 돌잔치 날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그 사이에 흘러간 세월과 마음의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내보려고 합니다. 저에게는 외동딸 하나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얌전하고 눈치 빠른 아이였습니다. 남편이 사업 실패로 집을 떠난 뒤 저와 딸은 원룸에서부터 시작해 월세, 전세를 전전하며 살았습니다. 딸이 중학생이 되던 어느 날 집에 돌아와 조용히 제게 물었습니다. 엄마, 우리 집은 왜 맨날 이사만 다녀? 그 질문에 순간 목이 꽉 메었습니다. 그래도 애 앞에서 눈물은 보이고 싶지 않아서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사 많이 다니면 이사 고수 되는 거야. 너는 이제 어디 가서도 잘 살 수 있다. 그랬더니 딸이 이러더군요. 엄마는 농담으로 말하는데 나는 진짜 궁금해서 물은 거야. 그때부터였습니다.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틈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한 건 딸은 나름 열심히 공부해 서울 쪽 대학에 진학했고 기숙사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구내식당 조리보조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매달 통장에 찍히는 숫자를 보고 혼자 뿌듯해했습니다. 이제 이 아이는 나처럼 살지는 않겠지. 딸이 처음으로 남자친구를 데려왔을 때 솔직히 많이 놀랐습니다. 새하얀 와이셔츠에 말끔한 말투, 회사도 좋은 곳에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괜히 기분이 좋아져 상 위에 있던 반찬을 몇 번이고 더 내놓았습니다. 그날 밤 설거지를 하면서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 너 그 친구 잘 챙겨라. 저런 사람 만나기 쉽지 않다. 넌 운 좋은 거야. 딸이 수세미를 씻다가 잠깐 멈추더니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운 좋은 사람이야? 아니면 그냥 그 사람 옆에 있어서만 운 좋은 거야? 그 질문에 또 할 말이 막혔습니다. 그래도 두 사람은 결혼을 했고 저는 딸 결혼식장에서 혼주석에 앉아 속으로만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제 너는 정말 나보다 나은 삶을 살겠구나. 문제는 결혼하고 나서부터 조금씩 시작됐습니다. 딸의 집은 서울 외곽 신축 아파트였고 저는 3호선 지하철을 2번 갈아타야 겨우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씩 반찬을 해 들고 갔습니다. 김치, 멸치볶음, 장조림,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셔도 고무장갑을 벗지 않고 밤늦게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몇 번을 그렇게 하다 보니 딸 얼굴이 어느 순간부터 살짝 굳어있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어느 날 문 앞에서 딸이 제 반찬통을 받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이제 반찬 자주 안 해줘도 돼. 왜? 너 좋아하잖아. 응. 좋아하는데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입맛이 좀 바뀌는 것 같아. 또 오빠도 자기 엄마가 섭섭해할까봐 좀 눈치 보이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손 안에 들려있던 반찬통의 무게가 갑자기 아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아, 나는 여기서도 누군가의 엄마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시어머니에게 미안한 사람이구나. 시간이 흘러 딸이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전화를 받고 그 자리에서 밖으로 나가 한참을 울었습니다.
고생 많았다, 우리 딸. 딸이 퇴근 후 저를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내가 한 가지 부탁해도 돼? 그래, 뭔데? 나 아이 낳고 나서 엄마가 조금만 도와주면 안 돼? 그 말은 제게 이렇게 들렸습니다. 내가 내 인생에 다시 필요해. 그럼 당연히 도와줘야지. 너 나한테 이런 말 하는 거 얼마나 어려웠을지 엄마가 다 안다. 그날 집에 돌아와 이불을 펴면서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번엔 잘해보자. 딸한테 고마운 엄마로 남아보자. 하지만 저는 또 한 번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딸이 출산 후 몸조리를 하는 동안 사위는 회사에 다니고 저와 딸이 아이를 돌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밤새 울고 분유 먹이고 트림시키고 기저귀 갈고 저는 몸이 부서져라 도우면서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 엄마가 있어야지. 얘가 나를 더 필요로 하네. 그러다 보니 입이 점점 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애는 젖병 말고 젖 먹이는 게 더 좋아. 밤에 우는 건 너희가 낮에 너무 안 안아줘서 그래. 사위는 육아에 관심이 조금 덜한 것 같다. 처음에는 딸이 응 알겠어 웃으며 넘겼지만 누적된 말들은 어느새 딸의 마음을 꾹꾹 누르는 돌멩이가 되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결정적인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은 손주 예방접종을 위해 함께 병원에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딸은 유모차를 밀고 저는 뒤에서 짐을 들고 따라가고 있었죠. 그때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회사 일 한다고 애 맡겨놓고 사위는 사위대로 바쁘고 애는 결국 내가 키우는 거네. 그 말을 듣는 순간 딸이 유모차를 멈추고 뒤를 돌아섰습니다. 표정이 그렇게 차가운 얼굴인 걸 처음 봤습니다. 엄마가 애 키워주는 거 고마운 거 알아. 근데 이제 그 말 좀 그만하면 안 돼? 무슨 말? 내가 키운다는 말. 애는 엄마 아빠가 키우는 거고 엄마는 도와주고 있는 거야. 근데 엄마 말은 자꾸 내가 못하는 걸 내가 대신 한다는 것처럼 들려.
나는 그게 너무 서운해. 순간 제가 발끈했습니다. 얘, 너 다시는 그 말하지 마라. 내가 지금 애 보고 회사 다니는 게 누구 덕인 줄 아니? 내가 몸 부서져라 도우니까 가능한 거 아니야? 너 같으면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그게 할 소리니? 딸도 지지 않았습니다. 엄마, 봐. 결국 또 그러잖아. 내 인생은 내 덕분이라고. 나는 엄마 인생을 책임져 달라고 한 적 없는데 엄마는 늘 내 인생에 비처럼 자기 희생을 들이밀어. 뭐라고? 이 버릇없는 년이. 그때 제가 던진 말은 지금도 제 가슴에 뾰족한 가시처럼 박혀 있습니다. 그래, 그럼 이제부터 내 도움 같은 건 받지 마라. 나도 너 같은 딸 둔 거 이제 지겹다. 딸도 질 수 없다는 듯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래, 엄마도 이제 엄마 인생 사세요. 내 인생에서 엄마를 조금만 내려놓고 싶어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딸은 유모차를 밀고 저만치 앞서 걸어가 버렸습니다. 그날 우리 모녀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집에 돌아와 눈이 퉁퉁 부을 때까지 울고 나서 저는 그래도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카카오톡을 열어 딸 이름을 눌렀습니다. 엄마가 미안했다. 말이 좀 심했다. 내 마음 서운했겠다. 몇 번이고 지웠다가 다시 쓰다가 결국 짧게 보냈습니다. 잘 지내니? 엄마가 미안하다. 보내기 버튼을 누르고 휴대폰을 내려놓으려는데 오른쪽 아래 조그만 숫자 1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1. 읽지 않음. 그 작은 숫자가 그날 하루 종일 제 눈앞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다음 날 문득 생각이 나 다시 톡을 보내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말풍선 아래 1 숫자가 아니라 작은 느낌표가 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이런 문장이 떴습니다. 상대방이 메시지를 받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아, 이 아이가 나를 차단했구나. 그 말이 머리로는 금방 이해됐지만 마음은 한참 동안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한동안 저는 카카오톡을 아예 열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에서도 버스에서도 마트에서도 사람들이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모습을 보면 괜히 눈을 피하게 됐습니다. 저 사람들은 하트도 주고받고 이모티콘도 보내고 안부도 묻겠지. 근데 나는 이제 그저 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시간은 참 잔인하게도 그냥 흘러갑니다. 딸과 연락이 끊긴 지 어느덧 1년이 넘었습니다. 손주가 몇 살이 되었는지, 어떤 장난감을 좋아하는지, 밤에 잘 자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매일 밤 습관처럼 딸의 프로필 사진을 눌러봤습니다. 차단되어 있어도 프로필 사진은 보일까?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까만 동그라미와 아무것도 적히지 않은 상태 메시지만 멍하니 떠 있었습니다. 그게 더 슬펐습니다. 얘는 나까지 자기 인생에서 지우고 싶어 하는구나. 그리고 그렇게 한 해가 또 지나갈 즈음 올해 봄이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찔레꽃 냄새가 나는 계절. 아침에 우편함을 확인하러 나갔다가 노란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봉투 앞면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님 귀하. 저의 이름이었습니다. 뒷면엔 작게 이렇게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첫 돌을 맞이하여 소중한 분을 초대합니다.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손이 떨려 봉투를 제대로 뜯지도 못하고 거실로 돌아와 조심스레 편지를 꺼냈습니다. 하얀 카드에는 예쁘게 찍힌 아기 사진이 있었습니다. 눈웃음이 닮은 걸 보니 아마도 우리 딸아이를 닮은 것 같았습니다. 카드 아래에는 주소와 시간 그리고 작게 쓰인 한 줄이 있었습니다. 와주실 수 있다면 자리 한쪽에서 조용히 보고만 가셔도 괜찮아요. 딸의 이름이었습니다. 그 문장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습니다. 조용히 보고만 가셔도 괜찮아요. 기쁘면서도 서운하면서도 그 마음이 이해되기도 했습니다. 얘는 아직 나를 완전히 받아들일 준비는 안 됐지만 그래도 나를 아예 없는 사람으로 두고 싶진 않았구나. 돌잔치 날이 다가오자 저는 마음속에서 수십 번을 싸웠습니다. 가지 말자. 괜히 가서 민폐만 될 거야. 그래도 초대장을 보냈잖아.
이게 이 아이가 보낼 수 있는 최대한의 신호일지도 몰라. 전날 밤 저는 결국 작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 내가 이 아이 인생의 마지막으로 얼굴을 비추는 날이 되더라도 한 번은 가보자. 돌잔치 날 행사장은 동네 호텔 연회장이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HAPPYRSTBIRTHDAY 풍선 장식과 웃음소리, 카메라 셔터 소리가 마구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초대장에 적힌 이름을 확인하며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사람들이 가득했고 양가 부모님으로 보이는 분들도 앞자리에 앉아 계셨습니다. 저는 보이지 않는 사람이 되기라도 하듯 뒤쪽 구석 테이블 한자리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조금 있으니 딸이 아이를 안고 입장했습니다. 하늘색 드레스를 입은 딸은 예전에 보던 딸보다 조금 더 야위고 조금 더 단단해진 얼굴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이런 말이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넌 나 없어도 여기까지 왔구나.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우리 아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양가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말에 양쪽 부모님들이 단상 앞으로 나갔고 저는 그 뒤에서 조용히 손뼉만 쳤습니다. 오늘은 외할머니 자리가 아니고 그냥 멀리서 축복해주는 사람으로 서 있어야겠구나. 행사가 중간쯤 지나 돌잡이를 하고 사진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가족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사람들이 우르르 단상으로 올라갈 때 저는 자연스럽게 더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딸이 잠시 고개를 돌리다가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시간이 순간 멈춘 것 같았습니다. 딸의 눈동자가 순식간에 흔들렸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자 딸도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만으로도 저는 오늘 여기 온 게 헛되지 않다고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행사가 거의 끝나갈 즈음 저는 사람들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틈을 타 먼저 나가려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 뒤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조용히 들려왔습니다. 엄마. 저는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딸이 아이를 안지 않은 채 혼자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근처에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들 자기들 이야기하느라 우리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왔네요. 딸의 말투는 형식적인 인사 같기도 하고 조금은 숨이 찬 사람처럼 떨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대답했습니다. 초대장. 고맙다. 안 갈까? 몇 번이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한 번은 보고 싶어서. 딸은 잠시 입술을 깨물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초대장 보내고 엄청 후회했어요. 내가 왜 이걸 보냈지? 그러다가도 또 생각했어요. 그래도 한 번은 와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 말만으로도 고마웠습니다. 뭐라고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가 너한테 했던 말들 다 기억나. 내가 키운다는 말, 내 인생은 내 덕이라는 말, 다 못난 말이었다. 엄마가 너한테 빚을 지운 거였더라. 딸의 눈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엄마는 내 인생에 도와주고 싶어서 한 말이었는데 돌아보니까 늘 내가 없었으면 너는 못했을 거야. 이런 식이었더구나. 그게 얼마나 싫었을지 이제야 알겠더라. 딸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도 엄마한테 너무한 말 많이 했어요. 엄마를 내 인생에서 내려놓고 싶다는 말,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제일 괴롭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솔직히 숨이 막혀서 그냥 그 말이 튀어나왔어요. 우리는 둘 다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응, 저 지금 엄마를 다시 완전히 받아들일 자신은 아직 없어요. 그 말이 상처로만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직해서 고마웠습니다. 그래, 그럴 수 있지. 대신 저 오늘 엄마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진짜 고마워요. 엄마가 안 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랬을까봐 엄마도 걱정했어. 가는 게 혹시 얘 삶에 또 짐이 되지 않을까 하고. 딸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이번엔 제가 초대했잖아요. 그럼 엄마는 손님으로 오시는 거예요. 손님은 짐 아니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조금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돌아가기 전에 딸에게 한 마디만 더 건네고 싶었습니다. 네, 엄마는 당장 내일이라도 내 톡 차단을 풀어줬으면 좋겠지만 그걸 지금 얘기하고 싶진 않다. 그냥 언제든 내가 준비가 됐을 때 엄마는 여기 있다는 것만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엄마를 다시 눌러보고 싶어지는 날이 오면 그때 알림이 오든 오지 않든 엄마는 기다리고 있을게. 딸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감았다 뜨더니 아주 작게 웃었습니다. 엄마답다. 왜 그냥 기다린다는 말이 엄마다운 것 같아서요. 딸이 조심스럽게 한 걸음 다가와 저에게 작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건 돌잔치 답례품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텐 초콜릿인데 엄마한테만 조금 다른 걸 넣었어요. 돌아오는 길 지하철 안에서 그 봉투를 열어보니 작은 손수건과 함께 짧은 쪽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에요. 근데 완전히 미워하고 싶은 마음도 이제는 아니에요. 우리 사이 차단은 했지만 삭제까지는 하지 말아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그 쪽지를 읽으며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래, 차단은 있어도 삭제는 아직 아닌 사이로 남아있어 보자. 정혜원 DJ님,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어떤 딸이나 아들이 엄마나 아빠를 차단해 놓은 상태일 수도 있고 반대로 저처럼 그 버튼을 보고 가슴이 내려앉았던 부모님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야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차단은 영원히 보지 말자는 약속이 아니라 잠깐 숨 좀 고르자는 서툰 신호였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딸의 프로필을 매일 확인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신 하루에 한 번씩 제 마음에게 이렇게 말해주려 합니다. 그래, 너는 그래도 오늘도 이 아이의 엄마로 살았구나. 이만 줄이겠습니다. 차단된 자리에서 그래도 여전히 딸의 편에 서 있는 69 엄마 드림 클로징 멘트. 네, 청취자님의 사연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손에는 참 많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그리고 오늘 이야기 속에 나온 차단 버튼까지. 버튼 하나로 사람과의 거리를 순식간에 바꿀 수 있는 시대지만 참 묘하게도 그 버튼들이 마음의 거리까지 정확하게 정리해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차단을 했다고 해서 정말 완전히 잊은 건 아닐 테고, 차단을 당했다고 해서 정말 영영 끝난 사이는 또 아닐지도 모릅니다. 다만 분명한 건 오늘 사연 속 따님처럼, 그리고 사연 속 엄마처럼 누군가는 숨 좀 고르기 위해, 또 누군가는 다시 한번 두드려 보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애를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지금 이 시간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읽히지 않는 메시지에 몇 번이고 말을 지웠다가 쓴 자식일 수도 있고, 차단되었다는 문장을 보는 순간 손이 덜덜 떨리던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 제가 감히 이렇게 제안해 보고 싶습니다. 당장 버튼을 다시 누르지 않아도 좋으니 마음속에서만이라도 그 사람의 이름을 한번 조용히 불러보는 밤이 되었으면 합니다. 엄마, 아빠, 우리 딸, 우리 아들, 그 이름들이 완벽한 화해를 당장 데려오지는 않더라도 완전히 삭제되지 않은 사이라는 것만 서로 알고 있어도 조금은 살만한 내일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FM 98.7 황혼라디오 정혜원이었습니다. 밤 11시 58분 아파트 단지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늦은 산책 나온 노부부의 발소리가 들리는 시간. 라디오 DJ 정혜원입니다. 여기는 FM 98.7 황혼라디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속 이야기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